무엇을 어떻게 해줘야 될 것이며 무엇을 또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많은 덕을 줄 수 있으면 연구를 하게끔 위탁을 주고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. 참석하신 네 기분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당부드리오며.
방문하여 주신 조국 산업화의 기수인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짧은 시간입니다마는 태백에 머무시는 동안 회원 상호간의 친목과 화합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
전사로서 그 국가가 에너지 정책 때문에 그 어려움을 겪을 때 여러분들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몸을 다 던졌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보상을 해준들 아까울 게 있겠습니까? 그러나 최대한 좀 도와드리고 협조를 해야 되는데 시대적 여건상이 그렇게 되지를 못해서 여러분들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만은 앞으로 우리 작은 정치인이지만은 열심히 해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찾아가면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25년 11월 15일.